그리고 신발 신으실 때 깔창을 그냥 무조건 까세요. 키가 작은 분들은 물론이고 키가 큰 분들도 까세요. 깔창은 키가 커 보이려고 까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비율이 좋아 보이기 위해 까는 겁니다. 깔창 너무 많이도 아니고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만 깔아도 충분합니다. 그 약간의 일, 이 센티미터 차이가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비율도 좀 더 좋아 보이게 하는데 이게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. 제가 아는 뭐 인플루언서 모델들도 다 굽이는 로퍼에 깔창 다 깔고 다니더라. 아니 오히려 키 큰 애들이 깔창을 더 깔아요. 간혹 혹시나 신발을 벗게 되는 상황이 와서 깔창을 걸리게 되면 어쩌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여러분이 밖에서 사람을 만나는데 신발을 벗게 될 일은 정말 손에 꼽게 거의 없을 겁니다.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겨서 집에 같이 들어가게 되면 어떡하냐? 그때쯤이면 그거 신발 벗어서 키 좀 작아졌다고 헤어진다거나 정이 떨어진다거나 그럴 일은 없으니까 아주 당당하게 편하게 깔창 깔면 됩니다. 혹시 뭐 깔창 깐 게 들킨다? 그럼 그냥 쿨하게 당당하게 응 깔창 깔았어 하세요. 외적으로 잘 보이려고 노력한다는 걸 쪽팔리게 생각하고 그게 티가 나는 건 절대 안 됩니다. 그걸 부끄러워하고 당황스러워하는 걸 들키는 순간 그러면 진짜 개 하남자 같고 찐따 같아 보이니까 헤어져도 할 말 없는 겁니다. 그리고 깔창 좀 깔았다고 정 떨어졌다 헤어지자고 하는 여자는 애초에 정상이 아닌 여자니까 잘 헤어지는 거고요.